안녕하십니까. 오늘 산업사, 산업혁명에 대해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산업혁명이 중요한가 하면, 산업혁명 이전의 시대는 어, 주로 중세시대, 농경시대, 봉건사회 뭐 이런 걸로 나뉘어서 주로 거기에서 그 예술품을 만드는 사람들은 숙련된 공예가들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산업혁명이 이루어지고 천칠백육십 년경에 산업혁명이 이루어지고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면서 어, 기계 발달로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면서 산업사회화 돼가면서 그 대량 생산의 문제를 수용하고 어, 해결할 수 있는 디자이너들이 나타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음, 산업혁명은 디자인의 시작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업혁명 이전의 시대를 미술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산업혁명 이후를 디자인사로 봅니다. 어, 산업혁명은 천칠백육십 년경에 유럽에서 이루어졌고요. 그 중경, 중세 시대의 농경사회가 끝나고 증기기관과 기계의 발달로 어, 수공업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기계 산업화를 얘기합니다. 어, 산업과 경제, 정치적으로 혁명적인 변화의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어, 산업혁명과 산업혁명 이후를 본다면 산업혁명의 특징은 봉건, 어, 산업혁명 이전의 시대는 봉건사회죠. 그리고 농경사회이며 수공업의 중심이고 장인의 공예시대였다고 한다면, 산업혁명 이후는 산업사회, 그리고 도시사회의 변화, 그리고 기계의 발명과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동력과 생산 방법의 혁신적인 변화를 통해서 대량 생산을 고려한 디자인이 필요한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왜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이루어졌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아, 영국이 섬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다를 중심으로 어, 굉장히 많은 활동을 했는데, 물론 그 스페인이라든가 네덜란드라든가 이러한 그 해양 강국이 있었지만, 영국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 아, 영국도 해양 사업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 결과로 인해서 아, 아메리카 십육 세기에서부터 그, 그 신대륙 발견 이후로부터 그 아메리카에서 그 신대륙에서 은과 아, 사탕수수를 통한 대단한 많은 이익을 남기게 됩니다. 그 사탕수수라는 건 신대륙에서 그때 당시에 사탕이 굉장히 고가의 그 기호식품이었는데, 아, 아프리카의 그 노동력을 이용을 해서 신대륙에서 사탕수수를 어, 재배해서 그걸 유럽으로 들어와서 막대한 이익을 남겼고요. 그리고 신대륙에서 나오는 은을 어, 유럽으로 가져와서 어, 자본의 축적의 시작을 이룹니다. 어, 이러한 어, 어떤 그 사탕수수라는 것은 대단한 노동력이 필요했는데 신대륙에서 그 노동력을 구할 수 없어서 아프리카에서 노동력을 공급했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어, 십팔 세기에 산업혁명이 일어나는데 십칠 세기에 인도로부터 면무역을 활발히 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서 들어오는 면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반도체만큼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었는데, 그래서 그 면을 통해서 많은 상업과 그리고 무역을 통한 자본이 또한 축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결과로 어, 상업과 무역, 금융이 영국에서 많이 발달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봉건사회가 끝나감으로써 그 농촌에서 도시로 많은 아, 인력들이 공급됨으로써 풍부한 노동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기계의 발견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영국은 또 석탄과 철이 굉장히 풍부해서 지하자원의 도움을 또한 가졌습니다. 그리고 천칠백팔십삼 년에 트레비식 기차라는 기차가 발견되었는데, 이것은 이제 그 공장이 있는 석탄이 많이 나는 그런 공장과 그리고 항만, 그 배를 이용해서 뭐 수출입을 할 수 있는 항만을 이, 잇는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요. 굉장히 짧은 거리죠. 그 기차를 발견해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산업단지, 어, 그러니까 교통과 공장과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물품들을 공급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된 하나의 단지를 형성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그 시기에 시민혁명인 명예혁명, 그러니까 시민과 시민들이 중심이 돼서 혁명이 일어났는데 그걸 명예혁명인데요. 그걸 통해서 정치적으로 굉장히 안정됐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그 정치적 헤게모니를 쥐고 있는 귀족과 왕 이런 사람들이 어, 자본이 형성되고 이 상업과 무역업, 금융업들 그리고 생산, 공장 이런 것들이 발달되면서 새로운 신분이 생겨났는데 자본가라는 거죠. 돈이 굉장히 많이 모아진 그런 사람들이 나타났는데 이것이 만약에 봉건사회였다면 굉장히 그 그들이 자리 잡기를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산업혁명 이후에 그리고 명예혁명을 통해서 이렇게 안정된 정치가 그러한 새로운 신흥 세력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경제활동의 자유가 보장이 됐다. 그리고 자본가와 새로운 노동력층들이 자리를 잡는데 매우 어, 특별한 문제 없이 그런 것들이 어떤 사회 변화를 이끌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음, 그